안녕하세요. 취준도운 10년차 안녕이입니다. 오늘은 신용분석사 자격증 공부 방법에 대한 팁을 드리겠습니다. 직장인도 쉽게 딸 수 있는 방법이니 한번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. 저도 직장을 다니면서 취득을 했습니다. 첫 번째로 H사 인강을 들으십시오. 제가 3개 정도 인강도 들어봤고 주변 사람들 후기까지 다 확인했을 때 W나 T보다는 H가 좋았습니다. 광고는 절대 아니고요. 기본적인 풀이 방법과 방향을 알려줍니다. 여기서 주의할 점은 문제 풀이 방법을 따로 정리하거나 포스트잇으로 가릴 수 있는 방법을 활용해서 책은 깨끗해야 됩니다. 왜? 그것은 2번에 나오는데 두 번째로 3회독을 목표로 하셔야 됩니다. 제 블로그에 신분사 비법이 있습니다. 고정 댓글에도 제가 남겨놓을 테니 꼭 한번 거기서 책이나 이런 추천하는 방법들을 조금 더 한번 더 확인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추천하는 책으로 3회독을 해보십시오. 그러려면 인강을 한 달 만에 1.5배속에서 2배속 정도로 빨리 들으시고 끝내셔야 됩니다. 그리고 나서는 문제 풀이만 집중을 하시는 거죠. 문제만 봐도 바로 풀이가 기억이 나고 내가 손으로 빨리 풀 수 있는 방법이 되어야지만 합격의 가능성이 높아집니다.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책 추천은 고정 댓글에 블로그에 있습니다. 3회독을 하는 이유가 책마다 푸는 방법이 다 다릅니다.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그게 자기한테 맞는 풀이가 있을 수도 있고요. 또 어떤 문제는 A나 B 방법을 풀어야 되기 때문에 다양한 풀이 방법을 익숙해질 수도 있고 내가 더 많은 공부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. 세 번째로는 감사보고서에 익숙해져야 됩니다. 저는 현직자다 보니까 뭐 종합평가할 때 이런 감사보고서 익숙한데 그렇지 않은 분들은 헷갈릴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종합평가 준비할 때 3회독 책과 함께 더불어서 각 개별 몇 개 기업의 감사보고서를 그냥 눈으로 보시는 것을 좀 추천드리겠습니다. 네 번째는 계산기 사용법을 좀 익숙해지셔야 됩니다. 이거 대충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다이소 거 사지 마십시오. 10,000원 정도 좀 되는 카시오 거 이상의 계산기를 사용하시면, 그리고 소점 셋째짜리까지 맞춰놓고 사용하는 게 좋습니다. 다섯 번째는 퐁당퐁당을 기억하십시오. 1부가 어렵다면 다음은 2부가 어렵습니다. 신문사 이것을 기억하시면 좋습니다. 마지막으로 동차 합격을 노리시는 게 좋습니다. 3개월이면 충분히 딸 수 있고, 저는 출근 전 1시간, 퇴근 전 한두 시간 정도 공부를 해서 동차로 한 평균 85점으로 여유롭게 합격을 했습니다. 취준생분들은 동차를 노리시고 직장인분들은 좀 1부, 2부 나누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이런 방법을 활용한다면 여러분들도 신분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고, 그 다음이 여신심사역, 신용위험관리사도 한번 도전을 해보십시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고정 댓글 안에 제 블로그나 신용사 비법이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